여름 내내 미국 자리곰 예쁘죠? 얘네들이 독초이긴 하지만 제 눈에는 되게 이국적이고 예뻐 보이네요. 왜 이런 걸 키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열매가 떨어지고 난 자리에도 이렇게 꽃 모양 받침이 있어요. 꽃 자체가 필 때도 하얀 꽃이 폈었는데 엄청난 생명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잘해보자, 잘해보자. 올해는 고추도 많이 안 열리네요. 대신 오이가 이제 좀 달리겠죠? 가지가 열렸다. 우와, 제법 큰데? 우와. 이것은 작두콩. 언제 따야 될까요? 이것은 여주. 여름 내내 여주를 아주 많이 먹고 있어요. 와, 여기도 커다란 여주가 달렸어요. 우와, 일로 와. 오늘 못 땄나 봐. 일로 와봐. 와, 못 땄지? 보리가 좋아하는 건 아니야, 다? 오, 귀염둥이.
주택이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니고 주택은 적정하게 공급되어 있는데 실제로 거주하지 않는 사람들이 투자용 또는 투기용으로 너무 많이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대표적인 게.
자, 오늘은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하루를 보내는 일상의 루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작가마다 일상을 보내는 방법이 다르겠죠. 일어나는 시간도 다르고 작업하는 시간도 다르고 제가 보편적인 작가의 루틴을 따르고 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저는 시골로 이사와서는 아침 일찍 작업하는 습관을 들여서 아침에 텃밭에 나가서 채소들을 거두어 오고, 그리고 보리와 찌루에 밥을 챙겨주고 이런저런 집안일들을 챙기다 보면 9시가 돼요. 그러면 9시부터 되도록 책상에 앉아서 그림을 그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정확히는 아니지만 9시부터 12시까지 그림 작업에 몰두하고 있어요. 그 시간에는 전화를 받지도 않고 이메일이나 카톡을 확인하지 않아요. 물론 작가들이 오전에 대체로 늦잠을 잔다고 생각하셔서 출판사나 연락하시는 분들이 일부러 오후에 연락을 하시는 것들이 일반화되어 있죠. 그래서 전화가 오전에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는 편이죠. 이 시간이 제가 그림 그리는 가장 황금 같은 시간이기 때문에 어느 무엇에게도 방해를 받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작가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은 작업을 하는 시간이겠죠. 컨디션에 따라서 오전에 작업하기 어려울 때도 있지만 되도록 컨디션을 잘 지켜주기 위해서 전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으로 바뀌었어요. 하지만 시골에서 지내다 보면 사람이 굉장히 느슨해질 수가 있어요. 도시에 있다 보면 마음이 촉박해지고 뭔가 경쟁사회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마음을 많이 갖게 되죠. 하지만 시골에서의 삶은 누가 터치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자신의 일상을 조여오지 않으면 상당히 늘어지기가 쉽고 느슨한 정신으로 바뀌기 쉬워요. 그것을 제가 가장 경계하는 부분이지요. 도서관 열람실을 이용할 때도 많아요. 동화 일러스트레이션의 sketch 작업을 할 때 특히 많이 가게 되고요. 또 글쓰기를 할 때도 도서관에서 작업을 하게 되다 보면 굉장히 진도가 빨리 나가기도 하더라고요. 계속 혼자 작업하기만 하면 스스로 늘어질 때가 있지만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 때 집중이 잘 되는 경우도 있어요. 카페에 가서 작업하시는 분들도 있다지만 저는 카페는 아무래도 옆에 있는 사람들이 신경 쓰이고 또 시끄럽기도 해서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도서관이 시골에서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하고 또 책들도 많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12시가 되면 점심을 챙겨 먹어요. 텃밭에서 따온 채소들로 주로 음식을 만들어 먹고요. 생각보다 텃밭에서 나오는 채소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 해치우기가 쉽지 않아요. 스파게티를 만들 때도 있고 야채 볶음을 만들거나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들어서 먹죠. 그렇지만 그 시골에서 음식을 만들어 먹는다는 것은 시간을 많이 필요로 하는 일이기도 해요. 따는 것부터 씻는 것, 그리고 조리하는 것까지 제대로 챙겨 먹으려고 하면 2시간 정도 시간이 걸리기도 해요.
그래서 애써 요리를 챙겨서 먹는 경우에는 사진으로 남겨두려고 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요리를 하는 것도 또 하나의 일상을 일궈가는 노력이기 때문에 기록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제 인스타에 보시면 보리와 함께 차려 먹은 점심 식사가 가끔씩 올라가기도 해요. 여러분들도 보신 분들이 있을까요? 점심을 먹고 나면 본격적으로 집안일을 해요. 시골에서는 정말 할 일들이 많죠. 굉장히 부지런해야 집 관리가 되는 편이에요. 풀들도 많이 자라고 또 나무들도 챙겨주어야 하고 또 쓰레기도 버려야 하고 많은 일들이 있죠. 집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또 바깥에 정원 일들을 조금 하고 나면 벌써 3시가 넘을 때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오후에 메일을 확인하고 또 PPT 강의를 만들 경우에도 있어서 서류를 챙겨서 보내거나 그런 일들도 많이 하죠. 일상을 반복적으로 보내다 보면 시간이 정말 화살처럼 지나간다는 생각이 들곤 해요. 오후에 3, 4시부터 저녁 7시까지 오후 작업을 해요. 오전보다는 아무래도 느슨해지죠. 주로 큰 작업을 하러 2층 작업실에 올라가서 드로잉을 하거나 또 여러 다른 일들을 하기도 해요. 글을 쓰기도 하고 다른 일러스트레이션 작업을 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7시까지 시간을 보내다 보면 벌써 해가 어둑해지죠. 저는 주로 저녁은 아주 가볍게 옥수수나 샌드위치 정도를 만들어 먹고 바로 보리와 함께 산책을 나갑니다. 보리와 논둑길을 따라서 산책하는 시간이 저에겐 가장 행복한 시간이랍니다. 그 시간은 보리도 저도 자연과 공감하고 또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살고 있는 풍광들, 하루하루 변해가는 모습들을 지켜보면서 즐거운 기분에 휩싸여요. 어쩌면 굉장히 외로워 보이고 쓸쓸한 인생인 것 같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보면 나름 치열하고 굉장히 바쁜 일상이랍니다. 때때로 시간을 내서 여행을 가고 싶을 때도 많고 사람들과 놀고 싶을 때도 많아요. 하지만 그런 것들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죠. 이 많은 것들을 소모하기엔 이젠 시간이 많지 않다는 걸 느끼는 나이가 되었거든요. 감정의 소모도 많이 하지 않고요. 좋아하는 사람들 만나고 또 편안하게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그렇게 편안하게 지내야 제가 좋아하는 일들을 오래오래 해나갈 수 있겠죠. 이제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그저 건강하게 이 시절을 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이 드나요? 스스로 무언가 안 되고 있다고 자책할 때도 많지만 사실 스스로를 자책할 일은 세상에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나름 다들 열심히 살고 있고 저도 좋은 마음으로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저의 하루도 쉽게 저물어 갑니다. 그리고 내일도 또 별 다르지 않은 하루가 시작되겠죠. 강연을 가거나 여행을 가거나 특별한 날들이 있을 거예요. 또 친구들을 만나거나 작가들을 만나서 같이 술 한잔 하는 날들도 있을 테고요. 즐거운 날들은 건강하다면 얼마든지 있어요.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그림을 그려나가고 하루하루를 보람있게 보내는 날들이 저에게는 가장 소중한 일상이라고 생각되네요. 이렇게 또 시간들이 흘러가고 있어요. 언젠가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서 즐겁게 웃는 날들을 고대하고 있어요. 생각만 해도 유쾌하고 기분이 좋아지네요. 자, 오늘도 기분 좋게 편안하고 또 재밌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